한 이십 센티미터, 그리고 큰 잎의 크기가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일단 전반적으로 좀 생육은 괜찮은 것 같고 배지 염도 수치는 많이 떨어졌고요. 작물 생육도 이렇게 안정화로 좀 돌아섰어요. 지금 배지씨는 상당히 괜찮은데?
아, 그래요?
어, 오늘은 그 청도에 있는 그 딸기 농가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음, 올해 양액 재배를 처음 하시는 농가시고요. 그 전에 토경 농사를 지시다가 양액으로 전환을 하셨고, 아무래도 토경을 하시다가 고설 재배를 전환을 하시면은 맨 처음에 이제 고생하시는 게 관리 체계에 대해서 모든 게 다 바뀝니다. 순창 그 자연이팜 그 사장님 좀 도움을 받아가면서 같이 좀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. 일단은 전반적인 뭐 키를 한번 재볼게요. 일단 여기는 보시게 되면 무멀칭이고요. 한 이십 센티미터, 그리고 큰 잎의 크기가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일단 전반적으로 좀 생육은 괜찮은 것 같고, 여기는 좀 특이한 점이 어, 이 배지를 올해 처음 까셨는데 제염 작업을 따로 못 하셔가지고 좀 뒤늦게 염류 박사를 이용해서 제염 작업을 다 하셨습니다. 배지 염도 수치는 많이 떨어졌고요. 작물 생육도 이렇게 안정화로 좀 돌아섰어요.
아이고.
지금 배지씨는 상당히 괜찮은데?
아, 그래요?
수치가 지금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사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
예. 예, 예.
근데 지금 상위가 일 점 오까지 올라왔는데 이것도 그래도 정상 범위 안에 들어가는 숫자예요.
예. 예.
예. 이렇게 보게 되면 약간 울퉁불퉁한 거 있는데, 그 이유는 지금 현재 일화방이 출애를 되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게 있는데, 이건 자연스러운 이제 몸살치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제 이럴 때 한 번 더 힘을 써줘야 되는데, 처음에 여기가 이제 정식을 하고 나서 포기관주로 피비 육십구 테라가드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한 번 더 피비 육십구 테라가드가 들어갈 거고요. 이파리가 그래도 색이 약간 번질번질은 한데, 어, 전 개인적으로 조금 더 번질번질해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이 제품을 넣겠습니다. 이파리 생육을 더 좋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파리 생육이 좋아지면은 이제 번질번질하게 뭐 코팅한 것처럼 이제 그런 증상이 보여요. 한번 또 다른 동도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다른 동에도 지금 현재 와봤는데, 어, 키가 약간 조금 작다는 느낌은 있어요. 한번 좀 또 재보겠습니다. 이제 높이는 한 십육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잎의 크기는 한 십 센티미터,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면서 키가 좀 작죠. 올해는 심어놓고 나서 날씨가 계속 흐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이 관주량이라고 하죠. 배지 습에 따라서 생육차이 많이 발생을 했는데, 어, 여기처럼 이제 멀칭을 한 경우에는 이제 습을 좀 덜 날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습이 좀 더 채여 있어서 그런 차이가 있었고, 아까쯤처럼 그 멀칭을 안 한 데 같은 경우는 습을 오히려 날리다 보니까 뿌리 활착이 더 용이했습니다. 뭐 이렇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, 올해 봤을 때는 올해 같은 날씨에는 좀 멀칭을 안 한 쪽이 그래도 좀 많이 도움이 된 부분이 있어요. 똑같이 이제 관주로 이제 피비육구하고 테라가드가 들어갈 것 같고요. 그 이후에 또 엽면 시비도 앞서 말씀드린 그 제품, 어, 이걸로 같이 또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제 이때 한번 또 뭐 치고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날씨 좀 좋아지고.
아, 날씨 진짜 뭐, 올해는 뭐, 진짜로.
저도 <laughs> 매년 날씨 어렵다고 하는데 올해처럼 또 어려운 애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진짜 어려워 올해. 와, 아직까지는 뭐 괜찮습니다. 사장님. 그래도 걱정 한 번 고민 넘어가신 것 같아요, 일단은.
예, 지금 보니까 뭐, 한국인은 뭐, 좀 넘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드는데.
네. 네. 한 번 더 이번에 또 그 똑같이 피비육구 테라가드 관리 들어가면서 하면은 한번 또 다음 주 입작업 하시고 나면은 순간적으로 다음 주는 휑한 느낌은 있죠.
예, 예.
아무래도 얘는 이발을 다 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 보면은 또 치고 올라오면 다 좋아질 것 같아요.